어, 괜찮아?
자, 넘어지는 거 잘 찍으셨나요?
네.
뒤로 돌려도 자.
방구 낄 것 같은데?
나 무서워. 나 가운데서.
한쪽으로 가 있는 건 무서워?
응. 글로 가면 자꾸만 내리고 싶어. 어, 뭐야. 아, 아니, 엄마 이거 이상해. 페달이 자꾸만 뒤로 가.
자꾸 치니까.
아니야, 안 쳐도 그래. 시끄.
바로 시계. 좋아! 좋아, 좋아, 좋아! 앞에 조심하고! <laughs> 괜찮으, 괜찮으세요?
어, 괜찮아. 괜찮게 넘어.
괜찮아? 괜찮게 넘어졌어?
나 저쪽에서 이쪽으로 갈래.
그래.
가람이가 이쪽으로 오니까 충돌사고 날 것.
응. 충돌사고. 바람이 아직 올려면 먼 것 같은데?
엄마 경찰차 와.
그러게.
왜 오지? 내가 누구랑 말할 때 끼어나면 기분 안 좋아.
그치?
이렇게 하면 이렇게 넘어진다잖아. 봐봐. 엄마 손 놓으면 그냥 넘어지는 거야.
비켜줘.
아니, 괜찮다니까.
자, 오, 좋아, 좋아. 아, 좋아, 좋아. 에헤이. 집중, 집중. 어, 어, 못생겼어.
<laughs> 못생겼다는 말 충격.
페달이 가운데가 아니라 여기 앞쪽이야, 여기. 앞쪽으로 도는 거야. 그리고 가람아, 페달이 꼭 여기 옆에 없어도 돼. 놔봐, 거기 놔봐. 얘 발 놔봐, 올려봐. 이쪽 발 올려봐.
뭐야.
<laughs>
헤드뱅이, 아유.
그리고 얘를 반대로 돌리면 돼.
춤추기 느낌이.
봐봐. 얘를 이렇게 돌리면 돌아가잖아.
나 신기술 알았어.
얘를 이렇게
춤추기야. 어, 말타기. 말타기라고 불릴 만큼.
그건 중요하지 않아. 하는 게 더 중요한 거야. 자, 그쪽 안 올라와도 이쪽 올리면 되잖아.
자.
반대 방향.
왼쪽 발로 출발해도 내가 오나. 가온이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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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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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좋습니다. 가온아, 천천히 유턴해서 와봐.
바, 뭐, 어, 어디까지 가지? 가온이가 이제 마음에 여유가 조금 생겼나 보다. 오, 가온아 봐봐.
아유, 나 뭐.
방금 전에는 가온이 발이 아예 둘 다 떠 있었는데도 중심을 잘 잡고 있었지.
아, 이런 방식이구나.
어. 가온이가 이제 중심 잡는 방법을 몸이 이제 좀 알았나 보다.
나 이제 빠르게 가는 거 해볼래.
아, 근데 가온아 지금 조금 탈 줄 안다고 갑자기 또 빠르게 하면은 갑자기 훅 넘어진다이. 그 스, 스케이트 타는 것처럼 넘어지는 거다이.
조금만 빠르게. 제 빵빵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네. 아까 이런 소리가 났어.
그랬어? 어, 조심. 오, 좋아. 이제 왼발로도 이제 시작할 수 있지, 가온아.
어, 왼발로도 연습해야 되겠어.
좋아. 오, 좋아. 오.
아, 나 왼발 시작할 때 좀 어색해, 좀. 자,
자.
가라미는 엄마, 나 잠깐만. 난 그래도 이렇게, 이렇게라도 내리거든? 가라미, 흐아! 또, 아. <laughs> 아.
<laughs> 가, 아, 가라면 아직 오늘 처음이잖아.
아, 이게 멋지게 내려, 정말.
멋지긴 해. 자, 출발! 좋았어, 좋았어. 아,
발 올리는 게 제일 어려워.
음, 첫 시작이 좀 어렵대. 첫 스타트, 가는 게. 하나, 집중해. 다른 거 신경 쓰지 마. 아직 가온이한테 가온이 집중해야 돼. 엄마한테 오고 있네.
중심은 잘 잡거든. 근데 가는 건, 아, 내가 타고부터 시작은 잘하거든. 근데 처음을 잘 못해. 그래도 난 솔직히 만족해.
만족해? 이제 진짜 좀 많이, 많이 잘 타줬어, 가온이.
너 어떻게 하고 있... 나는 솔직히 어떻게 가고 있냐면 중심을 잡아. 그래 멈춰. 그리고 또 중심을 잡아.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.
그런 식으로 가고 있다. 출발, 바로, 바로, 에헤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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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 뭐 중심 잡기 대회 나갈 거세요?
네. 그래? 아, 나 기억났어.
그지?
그 막, 아니 발에 힘을 줘야지.
<laughs>
예.
핸들, 핸들! 앞에 보고!
앞에 봐.
바로 출발!
뒤에 보지 마.
바로 출발! <laughs>
바로 해야지. 아, 뭐해.
그러니까, 가라면 엄마 곧 폭발할 수 있어.
바로 엄마 진짜 무서웠어.
아이씨, 좋아. 뭐해, 가온아.
아니, 잠깐만.
좋아.
봐야 알지, 엄마 뭘.
나가!
오, 성공!
아, 봐봐. 이렇게 밀고.
어, 뭐야? 엄마 나 실수해.
실수는 다 할 수 있어.
맞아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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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한 번만 더 유턴해 볼게. 너무 붙으면 또 다치잖아.
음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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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어디까지 가세요? 선 침범했습니다. 탈락. 그래도 잘한다, 가온이 이제.
어. 어, 엄마 헬리콥터! 일일구 헬리콥터다.